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자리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서 사우디 감독으로 아르헨티나를 잡으면서 세계를 놀라게 했던 르나르 감독이 우리 대표팀에 공식적으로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르나르 감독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전술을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르나르는 스포츠조선이라는 언론사를 통해 우리와 함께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감독 측 의지가 있다는 얘기고, 현재 우리가 고려하고 있는 감독들 중에서는 가장 커리어가 좋은 감독입니다. 게다가 대표팀을 맡으면 서울에 상주할 계획이라고 밝혀서 상당한 의지가 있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르나르 감독은 굵직한 두 번의 우승이 있습니다. 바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서 잠비아와 코트디부아르로 우승한 것이죠. 우리로 치면 아시안컵에서 우승한 건데 코트디는 아시아의 강자라고 쳐도 잠비아로 우승한 건 정말 대단한 커리어입니다. 하지만 우승 커리어가 거의 10년 전 일이라는 건 우리가 한번 참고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모로코, 사우디 대표팀을 맡으며 월드컵 본선에도 출전한 경험이 있습니다. 잠비아, 코트디부아르, 모로코, 사우디 등 커리어의 대부분이 국가대표 감독입니다. 클럽팀과 국가대표 감독은 성격이 많이 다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에겐 상당히 매력적이죠. 여러 나라를 경험해보고 심지어 아시아 국가인 사우디도 맡아봤기 때문이죠. 게다가 맡은 팀들이 월드컵에서 강팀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사정과도 비슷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르나르는 어떤 전술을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기본적으로 4-2-3-1 포메이션을 사용합니다. 포백 기반으로 다양한 변화를 가져갈 수 있는 게 이 포메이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르나르가 수비 형태, 특히 4-4-2 수비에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4-4-2 수비 형태는 어떤 건지 말씀드려 볼게요. 4-2-3-1은 감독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수비 시엔 보통 4-4-2로 전환합니다. 수비할 때 4-4-2가 많이 선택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전체가 한 덩어리로 움직이기 쉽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상대팀이 공을 돌리다가 7번이 공을 잡게 된다면 우리 팀 선수들은 조금씩만 움직이면서 전체 수비 대형을 조금만 기울여주면 됩니다. 이 장면에서 알 수 있듯이 전체가 한 덩어리로 움직이기 좋죠. 그리고 수비 대형이 깨지지 않기 때문에 수비 밸런스가 잡힌 상태로 수비가 됩니다. 게다가 선수들이 조금씩만 움직여도 되니 수비에서 오는 체력 소모가 그나마 적은 수비 형태입니다. 이제는 개별로 보겠습니다. 김진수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김진수는 김영권, 김민재, 설영우와 라인이 맞는지 확인하고 손흥민과의 간격이 너무 넓지 않은지 확인하면 됩니다. 그리고 서로 소통을 통해 간격을 좁힐지 넓힐지, 누가 가서 붙을지를 경기 중에 빠르게 정하죠. 이 정도만 신경 쓰고 전체 대형이 깨지지 않게 유지하면 일정 수준 이상의 수비력이 보장됩니다. 게다가 지금 우리 국가대표팀 선수들이 뛰는 팀 중에 포백 기반의 팀이 많을 테니 4-4-2 수비에 익숙한 선수들이 많겠죠. 그런데 우리가 아시안컵에서 가장 문제가 바로 수비 간격 문제였습니다. 이 장면은 지난 아시안컵 요르단과의 조별리그 장면입니다. 조규성과 손흥민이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압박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수비진 본대와 간격이 너무 멀어서 요르단에게 너무 쉽게 패스를 내줍니다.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손흥민, 조규성의 압박의 양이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토 나올 만큼 열심히 뛰었죠.
하지만 압박의 체계가 없으니 선수들끼리의 간격이 벌어지고 손흥민, 조규성은 힘만 빠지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본대에 있는 선수들도 전방 2명이 없으니 더 수비 라인이 헐거워지는 것이죠. 이런 문제를 해결할 전문가로 르나르가 제격이라는 거죠. 르나르가 사우디 감독일 때 사우디의 수비 라인입니다. 선수들끼리의 간격이 상당히 촘촘하고 전체가 한 덩어리처럼 움직이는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수비 체계가 잡혀있으면 상대방이 다시 공을 뒤로 돌릴 수밖에 없죠. 찍먹어, 월드컵 예선은 우리보다 약팀 아니냐? 네, 대부분은 약팀이 맞습니다. 그런데 요즘 국대 경기를 보면서 느끼는 점은 강한 공격은 강한 수비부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시아 팀들도 점점 실력이 올라오고 있어서 우리가 90분 내내 눌러놓고 경기하는 건 어렵습니다. 우리도 수비해야 하는 상황이 무조건 오고 그럴 때 가볍게 막아내면 상대는 알아서 지쳐 쓰러집니다. 게다가 우리는 월드컵에선 약자 포지션이기 때문에 더더욱 수비 조직력이 중요할 수밖에 없죠. 르나르는 이런 부분을 잡아줄 수 있는 감독일 것 같습니다. 르나르 감독의 공격 전술은 어떨까요? 제가 르나르 감독의 모든 경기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밤늦게까지 해외 자료를 찾아보는 노력을 한 결과 르나르 감독의 공격 시스템은 하이브리드라는 게 주요 의견입니다. 때로는 짧은 빌드업을 중시하다가도 가능할 때는 한 번에 롱패스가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 사우디와 폴란드의 경기입니다. 초록색 유니폼의 사우디 선수가 터치라인까지 벌려있고 가운데 선수가 먼 거리에 반대 전환킥을 선보입니다. 아까 말한 하이브리드적 성격이 나오는 장면이죠. 아르헨티나와 사우디의 경기입니다. 수비 상황에서 아르헨티나의 공을 빼앗자마자 전방 쪽 사우디 공격수가 앞으로 침투합니다. 그리고 그에 응해 공을 툭 찍어 패스해주죠. 이 패스는 결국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숏패스 빌드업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지금 장면처럼 빠른 역습 전환과 이런 중장거리의 패스를 보고 해외 언론에서는 하이브리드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중앙에서 공격하는 좋은 장면인데요. 아주 좁은 공간에서 사우디 선수들끼리 3자 패스를 합니다. 선수들끼리 자주 하는 훈련인 론도에서 나오는 상황이죠. 그리고 바로 이어진 장면에서 2대1 패스를 수행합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잘 풀어나오는 사우디입니다. 마지막은 수비를 몰아놓고 스루패스하는 장면까지 나왔죠. 이런 장면들은 우리가 태국전에 주민규를 사용하며 보여줬던 장면들이랑 비슷합니다. 이렇게 숏패스로 중앙을 공략하는 것도 보여줬는데 하이브리드라는 말이 느낌이 딱 옵니다. 르나르가 좋은 감독이지만 들뜬 기분을 좀 자제하고 냉정하게 보겠습니다. 르나르 체제에서 수비 안정성은 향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르나르가 수비 안정성 잡는 건 가장 잘하기도 하고 약팀으로 좋은 결과를 냈다는 건 수비가 일단 잘 됐다는 거니까요. 우리 대표팀이 겪었던 문제가 수비 간격인 걸 생각하면 르나르식 4-4-2는 제대로 된 처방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공격은 하이브리드라는 건 좋게 말하면 여러가지 다 잘하는 거고 안 좋을 땐 하나도 제대로 못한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플레이메이커 성향의 윙어인 이강인도 있고 돌파의 장점이 있는 황희찬, 엄원상 같은 윙어도 있고 득점력이 상당히 높은 손흥민 같은 선수도 있으니까요. 스트라이커인 주민규, 조규성도 유형이 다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어떻게 조립하고 사용하는지에 따라 다를 겁니다. 자율성이 될 수도 있고 무전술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르나르 감독은 수비 안정성이라는 우리에게 가져다줄 가치가 명확한 감독이라고 생각합니다. 축구에서 수비가 중요하지 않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월드컵에선 우리보다 강팀이랑 싸울 확률이 높기 때문에 수비력의 중요성은 말하면 입만 아픕니다. 그런 면에서 더더욱 필요한 감독이라고 볼 수 있죠. 과연 르나르 감독은 우리 대표팀의 새로운 선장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